바로 요 농협카드의 올바른 FLEX 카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이번 영상은 농협카드의 올바른 FLEX 카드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짠! <laughs> 바로 요 농협카드 올바른 FLEX 카드와 함께하는 저의 일상을 담아볼 거예요. 제가 홈트부터 다이어트 식단 꿀팁까지 알차게 담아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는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쇼핑을 좀 할 거예요. 이 FLEX 카드로 다이어트 식단 할 것들이랑 그리고 간단히 홈트 할 수 있는 홈짐 기구들을 좀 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식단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인터넷으로 되게 많이 시키거든요. 특히 식단은 거의 한 일주일에 3, 4번 정도는 인터넷으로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요 카드의 혜택이 나옵니다. 쿠팡 지마켓 11번가 농협몰 5% 청구 할인이 됩니다. 이용 건당 2만원 이상 결제 시 5% 청구 할인이 되고요. 월 제한은 없고요. 그러니까 한 달이 30일이면 30번, 1일 1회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대신에 월 한도가 5,000원입니다. 이거 온라인 쇼핑이랑 편의점도 할인되는데 온라인 쇼핑이랑 편의점 통합해서 1일 1회 월 한도 5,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이 카드의 엄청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식단할 것들이랑 홈짐 간단하게 할 것들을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결제했고요. 그러면 저는 간단한 홈트 팁 그리고 식단 팁까지 저의 일상을 알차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안녕. 짜잔. 여러분 택배를 뜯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홈짐용 간단한 기구들을 몇 가지 쇼핑을 했는데요. 오! 일단 제가 제일 기다렸던 제품입니다. <laughs> 복근운동 기계인데요. 이렇게 생긴 복근운동 기계예요. 이게 정말 코어 운동의 끝판왕이 이건 것 같아요. 얘를 정말 완벽한 자세로 할 수 있는 날까지 제가 좀 이거를 해보려고 구입을 해봤고요. <laughs> 그리고 힙밴드랑 땅콩볼, 그리고 탄성밴드입니다. 저항밴드라고도 하는 이걸로 정말 할 수 있는 홈트가 정말 많아요. 홈트 기구는 이것들을 구매를 했고요. 일단 이것들로 저기 거울 앞에다가 조금 정리를 해놓고 오늘 간단하게 홈트를 해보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워밍업 같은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거울이 있어가지고 운동할 때 여기다가 폼 롤러 깔고 이 거울을 보고 하고 있거든요. 이 거울 뒤에도 홈짐용 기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폼 롤러도 있고, 이건 엄마가 산 알 수 없는 그런 운동기구인데요. 운동 안 할 때는 여기 거울 뒤쪽에다 넣어놓고요. 탄성밴드도 색깔이 여러 가지로 나와요. 그래서 난이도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쓰실 수 있고, 저는 힙 운동할 때 이 힙밴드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얘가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그래서 힙 운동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힙밴드 하나 사두시면 되게 쓸만하실 거예요. 여러 군데 쓸 데가 많아서. 땅콩볼, 제가 이 땅콩볼 잘 안 해요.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얘가 하고 나면 정말 시원하거든요. 일단 스트레칭, 상하체 골고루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근육들을 깨워준다는 느낌으로 간단하게 상체 하체에 스트레칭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복근 운동 같은 거는 홈트로 굉장히 하기 좋은 운동들이 많아요. 복근 운동 자체가 뭐 그렇게 크게 중량이 필요하다거나 그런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홈트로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이게 전신 근육을 정말 다 쓰고 특히 코어 근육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아주 좋은 운동 기구예요. 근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해보면 아마 자세가 정말 안 나올 거예요. 제가 이걸 정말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사가지고 지금 이 자세만으로도 힘들거든요. 처음에 이 플랭크 자세도 힘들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무릎을 대고 하시다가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laughs> 정말 힘들어요. <laughs> 이거 할 수 있을까? 성공? 어쨌든 요거 복근운동 기구로 쓰려고 사봤고, 그리고 이런 힙밴드는 그냥 서서 이런 벽 같은 걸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중둔근, 여기 다리 전체적인 옆라인 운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서 또 뒤쪽으로 해주시면 여기 엉덩이, 힙이랑 햄스트링 운동이 됩니다. 엎드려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다리를 펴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고, 스쿼트도 내가 좀 더 맨몸보다 몸의 저항력을 높이고 싶다 하시면 얘를 허벅지 사이에 끼시고 여기서 그대로 스쿼트 자세로 내려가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얘를 저항을 계속 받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이렇게 모이거나 허벅지가 모이면 안 돼요. 계속 일정한 넓이로 발끝이랑 같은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도 버티면서 계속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이 힙밴드하고 스쿼트 하는 게 중량 치는 것만큼 힘들더라고요. 이런 탄성 밴드는 여기다가 이렇게 발에 끼시고 이런 식으로 데드리프트 자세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체 운동도 가능한, 정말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어요. 사실 이런 간단한 기구로도 정말 정말 많은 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유튜브나 네이버에 밴드 운동, 이런 탄성 밴드 운동 같은 걸로 검색을 하시면 정말 여러 가지 운동이 쫙 나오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렵지 않으니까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그 홈트로 복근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 모닝 운동으로 복근 운동 몇 가지를 좀 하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운동을 끝내고 왔고요. 홈트라고 쉽거나 뭐 그런 거 그러지 않습니다. 홈트도 빡세게 하면 정말 힘들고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거 못지않게 그런 운동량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해야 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식단을 먹을 건데 오늘은 조금 특식을 먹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식단 하면 제일 먼저 닭가슴살을 떠올리실 텐데 이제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먹는 이유가 이제 닭가슴살이 싸니까 <laughs> 많이 드시는 거고 가끔 이렇게 닭가슴살 먹기 질릴 때 특식을 먹어줘야 됩니다. <laughs> 약간 해산물이나 생선 종류를 많이 먹어요. 생선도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연어도 괜찮고 뭐 아니면은 조금 지방 함량이 적은 가자미 뭐 그런 것도 괜찮고, 저는 오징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징어, 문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오늘은 영상도 찍으니까 <laughs> 조금 특식으로 맛있는 거를 제가 오늘 먹을 거예요. 김신영 씨가 예전에 TV에 나와가지고 알려준 레시피가 있어요. 오징어 김밥이라고. 제가 그거를 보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사실 몇 번 해먹어봤는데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징어 김밥을 해먹으려고 장을 봤습니다. 일단 오징어를 샀고요. 그리고 밥은 제가 주문한 곤약현미밥을 먹을 거예요. 김까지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바로 단무지 대신 묵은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묵은지 좀 씻어놔 달라고 해가지고 묵은지까지 해가지고, 사실 오징어가 고단백 저지방이어서 다이어트 때 드셔도 정말 괜찮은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밥을 데워왔고요. 제가 진짜 김밥을 잘 싸요. 그래서 엄마랑 언니가 제 김밥을 좋아하거든요.
어느 정도 식어야 되니까 참기름하고 맛소금 조금 넣고 버무려놔. 그리고 이거 재료 이거 쓸어.
요렇게 곤약 현미밥, 소금,
찔끔.
소금 쬐끔, 이 정도면 돼?
그다음에 저 참기름.
참기름. 김밥에 참기름이 또 빠질 수가 없거든요. 깨! 자, 요렇게 껍질을 이렇게 칼로 벗겨주시고, 오징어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으니까 두껍게 햄처럼 오징어 준비됐고, 밥, 우리 집의 자랑, 이 해남 묵은지입니다. 자, 밥은 얇게 할수록 좋습니다. 묵은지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얘가 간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잖아.
그다음에 오징어. 이대로, 이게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한데 맛있는. 짜란!
커지게 안 되네.
짜란! 너무 이쁘다. 원래 김밥은 썰자마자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간 딱이야. 먹어봐. 맛있지? 오늘 간 잘 됐다. Good, good. 짠! <laughs> 여러분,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묵은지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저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겁니다. 제가 요즘 빠진 넷플릭스가 있어요. <laughs> 에밀리 파리에 가다. 이거를 요즘 잘 보고 있는데 이게 조금 늦긴 했는데 최근에 시작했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또 요 농협의 올바른 FLEX 카드가 나와줍니다. FLEX 카드가 스트리밍 할인 혜택도 있어요. 거의 뭐 스트리밍을 안 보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많이 보시는데 정말 대표적으로 많이 보시는 유튜브, 넷플릭스, 음악 스트리밍은 멜론. 이용 건당 7,000원 이상 정기 결제 시에 20% 청구 할인이 되고요. 월 한도 5,000원이고 스트리밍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20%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오늘의 일상은 정말 농협카드와 함께네요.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겁니다.
Boss has finally agreed to sell him the restaurant. Oh my god! Congratulations! Yeah. So
저는 일할 게 있어서 스타벅스 가서 작업 좀 하려고 지금 밥 먹고 스타벅스 가고 있습니다. 카드로 스타벅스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사이렌 오더 포함해서 50% 청구 할인 1일 2회, 월 2회까지. 저는 이런 노트북 작업하러 스타벅스를 되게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알차게 쓸 것 같습니다. 50%. 여러분, <laughs> 저는 이렇게 오늘 하루 농협의 올바른 FLEX 카드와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을 담아봤고요. 배달의 민족 요기요도 10% 할인이 들어가요. 요즘 다이어트하고 있어가지고 배달 음식을 지금 살짝, 살짝 자제를 하고 있는데 요즘 배달 음식 정말 많이 시켜 드시잖아요. 배달의 민족 요기요도 10% 할인이 들어간다는 거, 청구 할인. 이외에도 영화관 청구 할인 혜택, 롯데시네마 30% 청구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대중교통, 통신요금 청구 할인도 있습니다. 지하철 버스 7%, 3사 통신사 SK, KT, LG 7% 청구 할인이 있고요. 그 외에 오런페이, 국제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혜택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혜택이 많죠. 우리가 정말로 꼭 맨날 소비하고 필요한 곳에 이렇게 혜택이 있으니까 정말 괜찮은 혜택들만 딱 모아놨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늘 농협카드와 함께하는 저의 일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